자, 7번 문제 들어갑니다. 현재 난이도가 꽤 높아 보이는 문제인데 사실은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아요. 그러니까 대신에 문장에 하고자 하는 말 또는 이 수식이 표현하고자 하는 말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해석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 첫 번째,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함수 fx야. 그러니까 fx란 현재 x4승 플러스 px의 3승 플러스 qx의 제곱 플러스 rx 플러스 s 꼴 이렇게 잡아주세요. 근데 현재 보다시피 이게 미정계수가 4개나 돼. 그러니까 4개나 된다는 거는 아무래도 이걸 갖고 연산해서 문제 풀지는 않을 거야. 그치? 그러니까 현재 이 상태로 가지는 않을 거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되고, 이것을 이제 정리하는 과정에서 기본이 합차보다는 곱, 곱보다는 거듭제곱, 이런 모습을 갖출 거다라는 것도 어느 정도 예상할 수가 있죠. 자, 상대방이 얘기합니다. 뭐라고? 첫 번째, gx란 건 말이야, 절대값 fx-t야 이렇게 설명했어요. 그러면 현재 우리가 예를 하나 들어보자고. 이게 뭔데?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현재 fx라는 거를 예를 들어서 얘야 2차 함수 한번 살짝 해볼게. 그러면 이게 fx인데 요것을 t라는 값을 y equal t를 경계선으로 해서 이 말의 뜻은 뭐다? 아, 요것을 해서 꺾어 올려라 이 뜻인 거예요. 그래서 현재 양수 쪽에 있는 건 냅두시고요. t보다 작은 건 꺾어 올려주세요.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런 거에서 뭐 한다? 미분이 불능되는 모습이 나올 거야 라는 걸 암시하는 내용이 되는 거야. 아무래도 절대값 함수 나왔다는 건 이제 미분 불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자 이런 설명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첫 번째 하나하나 내용을 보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limit x가 k로 가. 그런데 x-k분의 gx-gk 이렇게 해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이렇게 해줬으면 우리가 누가 봐도 아, 이거 g'x잖아 라고 설명할 수 있는데 문제에서 여기다 절대값을 딱 때렸어요. 근데 이것이 존재하세요 라고 설명하는 거야. 아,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지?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황할 필요 없어요. 현재 이거 극한이죠. 그러니까 극한이니까 뭐가 돼? 좌극한, 우극한으로 나눠서 풀어라 이 뜻이 되는 거야. 그러면 x가 k보다 작아, x가 k보다 커 이렇게 되는 거죠. 존재해? 그러면 이거 두 개 같다는 얘기야. 그러면 limit x가 k-일 때, x가 k-일 때 여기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분의 gx 마이너스 gk가 되는 거고, 여기는 limit x가 k 플러스로 갔을 때 여기는 x 마이너스 k분의 gx 마이너스 gk가 된다라고 설명하는 거야. 자, 그렇다면 현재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뭐지? 라고 하면 요 마이너스 앞까지만 싹 떠내면 요게 뭐야? g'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것은 바로 g'k, 정확히 말하면 마이너스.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요. 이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돼? 이 자체가 이미 말하는 게 g'k 플러스 이게 되는 거야. 근데 이 두 개가 같다는 거야. 그러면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자.
정리를 해보면 이게 뭐야? 현재 마이너스 G'의 K 마이너스와 G'의 K 플러스가 같다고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극한의 변화율과 좌극한의 변화율이 뭘 씌웠을 때? 바로 마이너스 씌웠을 때 같아지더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첫 번째 뭐가 돼? 아, 바로 절대값 나왔던 이유. 바로 꺾어 올라가죠. 현재 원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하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인데 절대값 딱 씌워주면 어떻게 돼요? 어라? 이거 꺾어 올라가네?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3 플러스 3. 바로 이 상황이 되는 거야. 아, 그러면 이것은 y는 fx와 현재 fx와 현재 y equal t의 교점을 얘기하는구나. 그래서 꺾고 올라가는 점을 찾아와라. 아, 정확히 말하면 현재 이것은 꺾여 올라가는, 절대값에 의해서 꺾여 올라가는 점, 이거 찾아와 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고. 두 번째가 하나 더 있어. 요게 중요한 건데. 두 번째가 뭘까? 바로 이게 부호의 영향 안 받는 값이 있어요. 부호 영향 안 받아? 이게 뭐지? 바로 G'K가 0이다. 이 되는 거야. 다시 말하면 어디다? 지금 이 상황에 맞춰서 설명하게 되면 바로 이 점과 이 점과 바로 요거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미분값이 0 되는 걸 찾아오란 뜻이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해석까지만 할 수 있다면 이 문제 푸는 거 어렵지 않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호들의 해석도 반드시 잘 봐둘 필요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에서 주는 게 limit, 그 다음에 t가, 현재 t가 4 플러스일 때, limit t가 4 플러스일 때 ft의 개수는 5개가 나와야 돼. 이거 경계선에 5개 나와야 돼. 꺾고 올렸잖아? 그러면 요걸 만족하는 게 몇 개 나온다? 5개 라고 설명한 거야. HT가. 오케이. 그 다음에 나에서 설명하는 것은 HT는 말이야, 기본적으로 t가 마이너스 60하고 t equal 4에서 현재 보면은 불연속이야 설명하는 거야. 자, 여기까지 먼저 정리를 한번 해보자. 그러면 4차 함수의 종류가 몇 가지가 있니? 그럼 첫 번째 이런 게 있겠지. 그 다음에 그래프상으로 이렇게 되는 게 있겠지. 또 이렇게 되는 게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이렇게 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되는 게 있을 거야. 대충 예상할 수 있지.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내가 4 플러스가 뭔지 모르지만 이런 값이 5개 나와야 한단 말이야. 근데 이런 그래프는 그었을 때 만나는 점 몇 개? 2개와 미분값 하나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아무리 왔다 갔다 할지라도 최대 맥시멈 개수가 3개밖에 나오지 않아. 그래서 이것은 안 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 일단 최대값 한번 구해보자고. 그럼 여기서도 쓱 그어주면 여기 2개가 나올 거고 미분값 0 되는 거 여기 2개 나와. 그러니까 최대 개수가 4개밖에 안 되니까 이것도 안 되는 거야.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안 되겠지. 대칭이니까. 그러면 여기도 몇 개 나올까? 이렇게 그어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5개 되는 거야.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현재 여기도 쫙 그어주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위에 세 개는 안 되고 밑에 세 개가 일단 될 것 같다는 걸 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불연속이 되는 게 몇 개야? 하면 두 점이야 라고 설명했어요. 한번 생각해 보자고. 여기서 그었잖아? 그럼 몇 개 나오니? 5개야. 그치? 5개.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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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하다가 이렇게 되는 순간에 몇 개 생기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와. 여기까지 몇 개? 5개, 5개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밑에서 조금만 내려가잖아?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되면서 드디어 불연속점이 나오더라. 얼마 나온다? 77775, 아, 77777 5 이게 되는 거지. 첫 번째 여기서 일단 불연속점 발견. 또 계속 7 나오다가 이렇게 돼버리면 어떨까? 그러면 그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되겠지. 다시 다섯이 되는 거야. 그러면서 다시 한번 여기서 이제 뭐가 돼? 77777 가다가 다시 5로 뚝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또 한번 불연속 이게 되는 거야. 그리고 계속 나가다 다섯 개씩 다섯 개씩 나가다가 이렇게 되면 몇 개야? 다섯. 아닌데? 하나, 둘, 세 개밖에 안 생기네? 오케이, 세 개. 그리고 밑에 내려가면 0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불연속되는 점의 개수가 몇 개? 또 하나 발견. 그래서 토탈 몇 개의 불연속점 되는 개수가 3개가 발견되더라. 그래서 이것은 아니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럼 더불어 대칭되는 이 모습도 당연히 안 될 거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어떨까? 이렇게 그어주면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여기서 5개. 오케이. 5개. 이렇게 해주면 하나, 둘, 셋, 넷. 요 4개에다가 다섯, 여섯, 일곱 개. 이렇게 되는 거야. 일곱 개, 일곱 개 하다가 여기서 되는 순간에 하나, 둘, 셋. 이게 되는 거지. 그리고 밑에 가면 0개. 이게 되는 거야. 그럼 불연속되는 위치가 바로 여기하고 여기서 발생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지. 아, 그럼 이게 맞네. 그러면 이제 내용은 끝났어. 살짝 지웁시다. 자, 그래서 그림을 전체 경우의 수를 다 펼쳐놓고 그 중에서 된다 안 된다를 확인해 주는 게 제일 중요해. 자, 그래서 우리가 드디어 알았어. 현재 우리가 원하는 그림은 바로 이런 그림이었어.
그리고 현재 요 위치가 얼마야? 라고 한다면 여기가 마이너스 60, 여기가 바로 얼마? 4 이게 되는 거야. 그쵸? 그리고 여기서 4보다 조금 더 커볼까? 4보다 조금 더 커볼까? 라고 하면은 그때 나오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맞구나. 이게 되는 거야. 드디어 이제 이 함수에 대한 이제 식을 우리가 찾아내면 되는 거야. 근데 가장 주 포인트는 뭐냐면 이 함수가 어때? 이 위치가 두 개가 똑같네. 이렇게 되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인 거야. 자, 이때 우리가 이용할 게 3차 함수, 4차 함수의 비례관계야. 무슨 비례관계 따지고 싶으십니까? 라고 한다면 요 극대값하고 극소값이 있잖아. 그리고 요 함수값이 있을 거야. 요 비율이 몇 대 몇이냐면 1대 여기가 루트 2다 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면 좋겠다. 요 비율이 몇 대면 1대 루트 2. 요것도 함수강에다 추가해서 알아둘 필요가 있다. 정말일까? 의심적이잖아. 그러면 한번 생각해봐. 여기 뭐야? X 현재 보면 우리가 이렇게 4차 함수 한번 생각해보자고. 우리 지금 현재 목표는 1대 루트 2라는 것만 체크해주면 돼. 그럼 여기가 우리가 알고 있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fx가 여기가 원점이라고 가정을 해보자고. 비례식만 찾는 거야. 그럼 여기가 1이다. 그럼 여기 마이너스 1이니까 x 플러스 1의 제곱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야. 이게 되는 거야. 그쵸? 자, 그런 상태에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f0은 무엇입니까? F0? 0 넣어주면은 여기도 1 나오지? 이게 되는 거야. 그쵸? 여기가 1이란 말이야. 그러면 요 값이 1 나올 때 한번 찾아보자고. 그러면 F0이 1 나올 때 여기가 만약 1이면 여기가 정말 루트인지가 궁금한 거지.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요 식을 한번 정리해보면 fx라는 건 x의 제곱 마이너스 1, 그것의 제곱이 1이다. 그러면 x제곱, x4승 그냥 전개해버리면 2x의 제곱 플러스 1은 1. 그러면 x의 4승 마이너스 2x제곱은 0. 그러면 x의 제곱 가로 열고서 x제곱 마이너스 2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x의 값은 얼마다? 0하고 루트 2하고 마이너스 루트 2다. 이렇게 설명을 해줄 수 있다. 이게 되는 거죠. 정말 이 비율이 1대 루트 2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상대방이 원하는 건 뭔데? 라고 하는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비율이 1대 루트 2인 걸 알았어. 대신만 중요한 건 이게 비율이 1인 거지 이게 요 위치가 얼마인지 몰라. 그쵸? 그래서 그 위치를 알아야 돼. 만약에 여기가 2다. 그럼 여기는 2 루트 2가 될 거야. 1이야? 그러면 당연히 루트 2고. 루트 2야? 그럼 여기 2가 되겠지? 그 위치를 알아야 돼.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해야 될 것은 요 극대 극소를 이용하는데 잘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보자고. 일단 그 비례값만 찾는 게 목적이니까.
현재 요 극대극소를 왜 줬을까라고 한다면 요 길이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여기가 바로 얼마냐면 64다. 이게 설명되는 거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요만큼의 길이가 얼마다? 64라고 설명해 준 거야. 우리는 비율값만 아는 게 목적이야. 그럼 여기를 간단하게 우리 간단하게 알파라고 잡자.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알파. 그러면 fx는 뭐지? 라고 하면 x 플러스 알파의 제곱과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내가 f0이라는 값을 넣어주면 그것이 얼마야? 알파 제곱 알파 제곱 알파 4승. 근데 그 값이 64가 나왔어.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4승에서 64가 나왔다고? 그러면 일단은 제거를 해주면 제곱만 없어져도 8 나올 거야. 알파 제곱 8. 그러면 알파는 얼마다? 2루트 2다. 이게 설명이 되는 거야. 아, 그러면 현재 정확하게 이 위치가 얼마다? 2루트 2겠구나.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루트 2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이걸 쭉 밀어주면 현재 여기가 얼마니까? 2루트 2니까 거기다가 루트 2를 곱해준다면 아, 여기 위치가 4가 되겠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야. 요만큼의 길이가 4. 이게 중요 포인트야. 자, 다시 원상복귀해서 현재 여기가 2루트 2면 요만큼 간격은 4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됐지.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fx니까 fx를 온전하게 돌려줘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는 얼마다? 간단하게 마이너스 60이고 여기가 간단하게 얼마다? 60, 여기가 플러스 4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런데 문제에서 두 번째로 주는 것은 f2가 4다. 그리고 f'2는 0보다 커 라고 설명했어요. 4라는 위치 여기 세 군데 있어. 근데 그 중에서 f2가 4야. 아, 그럼 f2가 4라고? 그러면 여기서 요게 누가 2지 했는데 f'2가 0보다 크대. 다시 말하면 증가하는 위치. 바로 이 위치가 우리가 찾고자 하는 바로 여기가 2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4칸이니까 여기도 4칸, 그럼 여기는 얼마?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여기도 4칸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6이다 라고 설명이 되는 거야. 그래서 최종적으로 알게 되는 이 fx라는 것은 x 플러스 6, x 플러스 6, x 플러스 2의 제곱, x 마이너스 2 그리고 그때 당시 y값 4입니다. 이렇게 해주면 우리가 fx를 최종적으로 구해낼 수가 있다라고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문제에서 주고자 하는 것은 f4 더하기 h4가 얼마냐라고 묻는 거야. 그런데 f4는 뭐야? 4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여기는 10. 4를 넣어주면 얼마야? 6의 제곱이니까 36. 4 빼기 2는 2다. 플러스 4. 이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F4. 그리고 H4라는 건 여기다가 4라는 걸 넣어주세요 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교점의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요 값은 바로 5야 라고 설명을 작성해 주면 된다. 그러면 여기는 360. 이거 해주면 얼마야? 724. 724였는데 거기다 5 더해주니까 지금 여기는 729. 이렇게 쉽게 문제를 소화해주면 되겠다. 어려운 문제 아니었죠? 그러니까 현재 이 4차 함수의 비례관계 반드시 꼭 숙지하고 기억해 주시고, 극대극소를 알았을 때 어떻게 이런 식을 만들 수 있는가. 중요한 건 이거는 비율이니까, 여기는 비율이니까 실제 거리를 구하려면 우리가 요 극대극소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줄 필요가 있다. 이런 과정들을 하나하나 연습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연결해서 이제 선택 영역에 대한 킬러 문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